다음 경기 잡혔다. 사흘 뒤야. 안 들리니? 사흘 뒤라고.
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요. 사흘 뒤는 좀 힘...
링에 올라가기가 힘들구나. 그럼 나오지 마. 사흘 뒤에도 그 뒤에도 영원히. 내가 지금 무슨 자선 사업하니? 내가 네 사정을 봐줘야 돼!
아니요. 죄송합니다. 저 링에 올라가겠습니다.
최요한은 경기를 올라가지 않고 잠시 쉬기로 했다.
아니요. 저 이길 수 있습니다. 링에 올라가겠습니다.
최요한은 자신이 경기를 올라갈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했다.
아니요. 저 한 번도 진 적 없잖아요. 링에 올라가겠습니다.
사나흘 간격으로 잡히는 링을 버틸 수 있는 복서는 아무도 없었다. 최요한은 쉬어야만 했다.
올라갈 수 있습니다. 네. 링에 올라갈 겁니다.
왜? 왜 안 쉬는 거야, 왜?
나 올라가야 돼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들이 날 링 위에 세울 리가 없을 테니까.
사 라운드 칠 초 홍건호 최요한 잽잽 툭툭 속도 올립니다. 연타 비들거린 상대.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분위기를 가져가는 최요한.
모든 게 달라졌어. 이곳의 찬양은 나를 높은 곳에 올려놔. 나는 여전한데 어제와 오늘 달라지는 이름값과 박수. 그땐 하나만 기억해. 내가 누구였는지 그 하나만 기억해. 나를 잊지 마. 지금의 나를 만든 나를 잊지 마. 자식한테 쪽팔리기 싫어서 시작했잖아, 최요한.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대단했다고?
최요한은 단 한 번도 경기를 거절한 적이 없었다. 그는 조선의 챔피언이었으니까. 완전히, 완전히 부서질 때까지.
금이 하나씩 갈 때마다, 내가 부스러질 때마다 기억도 조금씩 사라져. 찢어지는 이명 사이 삼켜지는 비명 끝으로 나는 사라져. 누구인지 어딘지 기억나지 않아. 그땐 하나만 기억해. 내가 누구였는지 그 하나만 기억해. 나를 잊지 마. 지금의 나를 만든 나를 잊지 마. 난 여전히 나처럼 싸우고 있어. 포기라고 모르던 길거리의 싸움꾼. 세상은 언제나 내게 불리한 싸움판. 오늘도 다를 건 없어. 그냥 하나만 기억해. 온 힘을 다했는지 그 하나만 기억해. 나를 잊지 마. 나를 잊지 마. 잃어버리지 마.